오늘 지각을 해서요. 1시간 늦게 갑니다. 이제 퇴근.
그렇지. 얘는 코나.
이모 초코콘.
준다 준다 준다.
아, 감사합니다.
<laughs> 아, 알아서 만들어 먹으세요.
출근. 귀엽지 않나요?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브닝 두 개째예요. 어제 가디건을 입고 갔는데 밤에 진짜 너무 추운 거예요. 그래서 오늘은 패딩을 입고 가야 될 것 같아요. 오늘 빨리 준비하고 패딩 입고 머리가 또 흰머리가 자라기 시작했습니다. 순하고 올리브영에서 팔거든요. 근데 좋은 것 같아요. 이번에 또 신규가 3명 들어왔거든요. 신규들이 좀 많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. 선크림. 이 선크림도 순하지만 프라이머 기능을 가지고 있대요. 하고 쿠션 바르면 피부결이 맞아요. 약간 컨실러로. 원래 다크서클이 없었거든요. 근데 요새 좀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. 이제 25년도 얼마 안 남았는데 잘 흘러갔으면 좋겠습니다. 겨울이 오려고 하는지 심근경색이랑 뇌출혈 환자가 좀 많이 오거든요. 겨울에는 좀 많이 오는 것 같아요. 여름보단 더. 겨울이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입이 엄청 트더라고요.
몇 번 말하고 요새는 원래도 그랬지만 일을 한 번도 안 쉬고 했다 보니까 그냥 한 달도 아니고 한 일주일 정도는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쉬고 싶어요. 잠만 자고 싶고 아니면은 한 달 동안 아무도 모르는 곳에 가서 그냥 누워만 있고 싶어요. 모든 사람들이 다 그렇게 생각하면서 일을 하시겠죠? 제가 정말 좋아하는 선생님들이랑 같이 일을 하는 날이어서 그래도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속눈썹 영양제. 똥. 그리고 제가 블러셔를 샀거든요. 근데 좀 마음에 들어요. 데이지크 7호를 샀는데 제가 퍼스널 컬러가 웜 톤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 근데 사람들이 다 제가 염색도 검은색으로 하면 그러니까 다 쿨 톤이래요. 근데 쿨 톤 아닌 것 같은데 아무튼 쿨 톤이라 해서 그 핑크 색깔 블러셔를 사봤는데 좀 잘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잘 맞는 것 같아요. 그쵸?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머리 말리고 출근해보겠습니다. 이거 아시나요? 귀엽지 않나요? 됐죠? 하고 머리 말리고 가볼게요.
저긴 자리 없을 듯. 우와!
와, 미쳤는데요? 와, 얘 진짜 예쁘다.
마스카라 번졌다.
언제까지 닦으실 거예요?
눈물 자국.
슬퍼서 우나요? <laughs> 빨리 내려가 보세요, 이제. 오. 오, 진짜 예쁘다. 바람 때문에 눈물이 안 멈추신대요. 아, 그래요. 저 오늘 아까 전에 사실 너무 배고파가지고 사과 하나 먹었어요. 저 요새 아침에 배가 좀 많이 고프거든요.
청계호수?
그림 숲더군요.
청계 양재동에 있는 청계산에 와가지고.
감사합니다.
좋아해요.
와, 근데 여기도 사람 되게 많네.
좋아요. 뜨거워요?
뜨거울까 봐.
척척. 이런 냄새 너무 좋아요. 이게 돈가스 냄새. 행복한 다솜쌤. 안녕. 돈가스 잘 자르시는 분.
칼이. 어, 갑자기 고장났다.
남편분과 있으시면 누가 자르시나요?
각자 거 각자가 잘라 먹는데.
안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?
응, 일단 그냥 비비세요. 어, 맛있다. 맛있어, 돈까스.
맛있다, 자기야. 이거예요? 선생님, 이거 진짜 그 손칼국수인가 봐요.
응.
진짜 만드신 거. 미쳤어요? 선생님, 이거 진짜 대박이다. 맛봐볼게요.
너 지금 침 흘려.
나 지금 약간 침 고여. 딱 존 토마스? 아, 그거보다 뭐가 맛있어요? 홍돈 좋아하세요? 저 홍돈 좋아하거든요.
홍돈 안 먹은 지 너무 오래됐어, 근데.
나 홍돈 돈가스 좋아하는데.
나 좋아하는데.
먹어볼게요. 냠.
난 좀 이렇게 푹 절여진 거 좋아하는데. 너무 맛있지?
비슷한데? 아, 홍돈 맛이랑 비슷한데? 진짜 맛있다.